당신의 밤을 지키는 소리, 밤찌 ASMR. 안녕하세요 여러분, 밤찌입니다. 네, 이번에는 좀 빠른 시일 안에 영상을 찍어서 올린 것 같네요. 좀 그래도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열심히 행동으로 옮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컨텐츠를 뭘 할까 하는 그 고민을 하는 게 어떤 영상을 또 찍어볼까, 어떤 주제로 할까, 이런 컨셉을 잡는 것들, 그리고 고민하는 것들이 제일 뭔가 어려운 과정인 것 같은데 뭘 찍을지 늘 고민하면서 컨텐츠화를 하기 위해 고민을 멈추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고민하다가 하고 싶다고 생각한 컨텐츠는요, 노래 가사를 읽는 그런 ASMR을 해보면 어떨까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생각을 하게 된 이유는 저는 사실 노래를 막 아주 많이 듣거나 그런 Music is my life 하는 그런 삶은 아니지만 그래도 요즘 따라 좀 노래를 자주 듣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마음이 좀 복잡하거나 생각이 많을 때, 그럴 때 은근 이 노래와 음악을 통해서 제가 좀 위로를 받고 마음을 다잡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 제가 많이 듣는 노래들로 또 노래들을 좀 소개를 하면서 겸사겸사 그 가사들을 한번 읽어보면 어떨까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노래를 듣는 기준이라고 한다면 왜 그 노래를 들을 때 멜로디 중심으로 듣는 분들이 있으시고 또 가사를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해서 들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를 생각을 해보면 저도 처음에는 멜로디에 영향을 많이 받지 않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그렇지만 노래를 듣다가 가사가 좋다라고 제가 느끼는 그런 곡이 생기게 되면 그런 곡들을 좀 더 자주 듣게 되지 않나 라는 판단이 내려졌습니다. 그래서 멜로디인지 가사인지 뭐가 더 중요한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는 그래도 가사를 좀 보는 편이고, 그리고 노래를 애초에 들으려고 할 때 그런 가사를 통해서 좀 위로를 받고 싶어서 라는 목적을 가지고 노래를 듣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가사를 좀 유의해서 보는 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선정해서 또 소개를 하고 가사를 읽을 곡들은 최근 저의 좀 고민과 또 제 마음을 그래도 위로했던 곡들을 위주로 가사 읽기를 해볼 것 같아요. 노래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그냥 멜로디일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이런 가사, 뭔가 가사에 공감이 된다 라고 하는 것은 내가 겪고 있는 이 상황이 나 혼자만의 상황은 아니구나, 누군가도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구나 라는 것을 좀 노래를 들으면서 그것 때문에 위로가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한 네다섯 곡 되지 않을까 싶어요. 가사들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태 보하다 준비도 안 했어. 다 떠나고 없는 아직 출발선. 사람들은 저기 뛰어가는데 아직 혼자 시작도 못했어. 죽을 만큼 힘들게 하고 있냐고, 노력하고 있냐고, 열심히 사는 척하며 눈치만 보게 돼. 시계는 나를 자꾸만 보채. 서둘러야 해. 누가 내 맘 좀 알아줘. 이런 내 맘 좀 알아줘. 기댈 곳이 필요해. 누가 내 맘 좀 알아줘. 제발 내 맘 좀 알아줘. 내 맘 좀 알아줘. 하루만 해도 수십 번 나에게 물어. 정말 자신 있냐고. 여기서 멈춰버리면 후회할 것 같아. 모두가 나를 위로해. 그만하면 됐다고. 누가 내 맘 좀 알아줘. 이런 내 맘 좀 알아줘. 모든 게 다 두려워. 누가 내 맘 좀 알아줘. 제발 내 맘 좀 알아줘. 내 맘 좀 알아줘. 조금 더, 조금만 더 가면 늘 꿈꾸던 세상 닿을 것만 같아. 다시 눈 뜨면 여긴 추운 겨울. 버틸 수 있을까? 두렵지만 가야 할 길. 누가 내 맘 좀 알아줘. 이런 내 맘 좀 알아줘.
더욱 간절해져 난 제발 내 맘 좀 알아줘. 그냥 나를 좀 믿어줘. 내 맘 좀 알아줘. 내 맘 좀 알아줘. 네, 폴킴 길이었습니다. 다음 곡은요, 장희원님의 어른이된다는건 이라는 곡입니다. 읽어볼게요. 어른이된다는건 손발이 자라나는 것과는 다른, 생각이 커지는 건 머리카락이 자라나는 것과는 다른, 온통 하지 말아야 할 것들, 울음을 참아내는 순간들, 표현하지 못하는 것들, 울음을 참아내는 순간들, 쌓이고 쌓여 자라는 거라면 나는 다시 작아지고 싶다. 그렇게 어른이 되는 거라면 나는 다시 커다란 품에 안겨 울고 싶다. 온통 떠나보내야 할 것들, 울음을 참아내는 순간들, 표현하지 못했던 것들, 울음을 참아내는 순간들, 쌓이고 쌓여 자라는 거라면 나는 다시 작아지고 싶다. 그렇게 어른이 되는 거라면 나는 다시 커다란 품에 안겨 울고 싶다. 장희원님의 어른이된다는건 이라는 가사를 읽어보았습니다. 다음 곡은 악동뮤지션의 Freedom 이라는 곡입니다. 읽어볼게요.
옷 없이 걷고 싶어. 아무 상관없이. 시선 부끄러운지도 모르는 어릴 때로 돌아가서 집 없이 살고 싶어. 온 세계를 누비며. 두 눈에 담은 것도 없이 방에 갇혀있긴 싫어. 얼룩말을 타고 달려. 횡단보도 건너. Hands up, yeah yeah. 하고 싶은 대로 yeah yeah. 물웅덩이 위로 굴러. 담벼락을 넘어. Jump up, yeah yeah. 숨 쉬는 것 freedom. 날 보는 것 freedom. 날 사랑하는 것 free. 알아가는 것 freedom. 노래하는 것 freedom. 춤추는 것 freedom. 내 편이 되는 것 free. Anti also free. 길 없이 걷고 싶어. 잠자리를 따라서. 나의 발자국이 그곳에 처음 찍히도록. 돈 없이 살고 싶어. 온 세상을 가지며. 시대를 맞이하기 위해 두 손을 비우고 싶어. 저질러 내가 타고난 걸. 높이 두 팔 벌려. Hands up, yeah yeah. 하고 싶은 대로 yeah yeah. 꽉 막힌 친구들 다 불러. 봐봐 바깥바람 좀 쐬어. Yeah yeah. 숨 쉬는 것 freedom. 날 보는 것 freedom. 날 사랑하는 것 free. 알아가는 것 freedom. 노래하는 것 freedom. 춤추는 것 freedom. 내 편이 되는 것 free. Anti also free.
꿈꾸는 것 Freedom, 푹 자는 것 Freedom, 기부하는 것 Free, 안 하는 것 Freedom, 투표하는 것 Freedom, 표현하는 것 Freedom, 내 팬이 되는 것 Free, anti also free. 네, 악동뮤지션의 Freedom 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요, 커피소년의 그냥 거기에 있어요 라는 곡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내 마음이 조급할 때, 모두 날 앞서가는 것 같을 때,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는 것 같을 때, 특히 아무 일 없을 때, 무언가 꼭 해야 할 것 같을 때, 여전히 사라지지 않는 이 불안한 마음. 당신은 당신 그대로 있으세요. 변한 건 아무것도 없는걸요. 더 잘하려거나 조급해마요. 있는 그대로 두세요. 당신은 여전히 아름다워요. 그들도 아름답지만 그건 다른 문제예요. 당신이어서 할 수 있는 건 그 누구도 따라하지 못해요. 그냥 거기에 있어요. 유독 우울했던 날, 내 삶에 어떤 기대도 없던 날, 사람들 속에서 외로웠던 그날에 다들 어떻게 사는지, 나는 잘 살고 있는 건지, 창에 비친 내 모습 초라해 보일 때 당신은 당신 그대로 있으세요. 변한 건 아무것도 없는걸요. 더 잘하려거나 조급해 마요. 있는 그대로 두세요. 당신은 여전히 아름다워요. 그들도 아름답지만 그건 다른 문제예요.
당신이어서 할 수 있는 건 그 누구도 따라하지 못해요. 그냥 거기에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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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소년의 그냥 거기에 있어요 라는 곡의 가사를 한번 읽어보았습니다. 네, 너무 좋지 않나요? <laughs> 참 위로가 되는 곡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읽을 곡은 한웅재님의 사랑은 여전히 사랑이어서 라는 곡의 가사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은 여전히 사랑이어서 그대의 깊은 마음을 쉬게 해. 늦겨울 지나면 새봄이 오듯 저기 어딘가 여전히 반짝이지. 그대 모습 이미 아름다워. 마치 잊혀진 얘기 같아도 한 줌의 용기와 한 방울의 눈물 그 눈으로 보게 되면 사랑은 여전히 사랑이어서 우리 작은 삶들에 비추고 깊은 밤 지나면 새날이 오듯 여기 손에 닿을 듯 가까이 손짓하며 그대 모습 이미 아름다워. 마치 잊혀진 얘기 같아도 한 줌의 용기와 한 방울의 눈물 그 눈으로 보게 되면 사랑은 여전히 사랑이어서 우리 작은 삶들에 비추고 깊은 밤 지나면 새날이 오듯 여기 손에 닿을 듯 가까이 손짓하지. 사랑은 사랑은.
그대 모습 이미 아름다워. 마치 잊혀진 얘기 같아도 한 줌의 용기와 한 방울의 눈물 그 눈으로 보게 되면. 네, 이렇게 오늘 가사 읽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중간중간 다른 특별한 코멘트 없이 오늘은 가사 읽기에 집중을 해보았습니다. 저에게 위로가 되었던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도 이 곡의 가사가 다 각자에게 또 다르게 느껴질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에게도 조금 따뜻한 마음을 나누고 싶었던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또 마음이 복잡하고 또 어렵고 내 자신에 대한 그런 좀 자신감이 많이 사라진 한 시점에도 이미 아름답고 또 귀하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밤찌의 가사 읽기 컨텐츠로 찾아뵈었습니다. 처음 가사 읽는 거라 저도 어떻게 들리셨을지 모르겠지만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이 주무시는 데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